어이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갈게, 갈게. 아, 이제 또 신탄진역에서 출발해가지고 다음 목적지까지 가고 있어요. 오늘은 옥천역 거기까지 가려고 하는데 무사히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침마다 온몸이 쑤시고 발목도 발도 아프고, 아, 진짜 빨리 걸으면서 이게 적응이 됐으면 좋겠다. <laughs> 오케이. 아, 오늘은 아예 아침이라 그런지 구름도 좀 껴있고 어, 바람도 살살살살 불긴 한데, 아, 습도가 너무 높아요. 습도가. 아, 땀이 엄청 흐르는데도 땀이 지금 전혀 안 식어요. 아, 이 땀이 식으면서 제 온도를 조금 뺏어가고 이 몸의 열이 낮춰져야 되는데, 아, 이 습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계속 걸을수록 이 몸은 계속 뜨거워지는데 땀이 안 식으니까 열 방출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오늘은 또 색다른 더위를 아, 느끼고 가네요. <laughs> 아, 그래서 다행히 구름이 껴서 조금 아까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구름이 또 사라지길래 아, 큰일 났다 했는데 또 구름이 조금 껴줘서 그늘이 지고 좋네요. 근데 대전광역시 쪽 들어오니까 자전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아, 이 유혹이 엄청나네요. 와, 옆에서 그 자전거 타고 옆으로 싱싱 지나가고, 아, 꿋꿋이 걸어갑니다. 화이팅! 아, 이제 또 지옥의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아, 이제 또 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한 세네 시간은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이제 구름도 많이 걷혀가지고 해가 너무 세네요. 아, 아, 화이팅! 아, 장마철이라 해가지고 비 맞을 걱정하면서 왔는데 오히려 전국 폭염주의보가 떴어요. 와, 미쳤다. 반대야, 반대. 아, 지금 아, 아침에 지금 많이 걸어놔서 다행이지. 아, 지금은 너무 더워가지고 오래 못 걷겠어요. 아, 날씨 보세요. 아, 얘 하나 맑은 거 봐. <laughs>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얼굴이 엄청 뜨거워, 엄청 뜨거워. 아, 그래도 화이팅. 아까 약국에 들러서 오늘 약간 몸살기도 좀 있고 해서 소염 진통제랑 근육통 약 먹고, 그리고 쿨파스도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소염 진통제랑 근육통 약을 먹고 나서 그런지 발목이랑 무릎이랑 이런 부분들을 지금 통증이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걷는 거는 이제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더워. <laughs> 폭염주의보. <laughs> 혹시나 여러분도 국토대장정 가면서 통증이 너무 심하다 하면, 너무 심하고 하면은 당연히 병원 가야겠죠. 근데 참을 만한 그런 통증이고 하면 약국에서 소형 진통제랑 그리고 근육통약 그거 사가지고 같이 먹으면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어, 대전광역시 지나가다가 이제 국민은행 에이티엠기 자동화점 있잖아요. 거기가 에어컨이 빵빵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거기서 좀 앉아서 땀 좀 식히고 열 식히고 이렇게 다시 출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확실히 걷다 보면은 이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할 때는 발도 엄청 아프고 이제 근육통도 심한데, 오늘은 뭐 소염 진통제랑 그리고 근육통, 근육이완제도 먹고 그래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왼쪽 발은 그냥 아예 멀쩡해졌어요. 어, 약 효과가 엄청나긴 한데 오른쪽 발은 예전에 축구하다가 수비수가 제 발을 걷어차버려가지고 한번 돌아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발에는 이게 전거비 인대가 이제 완전 파열이 돼서 수술하자고 했었는데 제가 수술 안 하고 그냥 재활운동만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발목이 왼쪽 발목보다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안 좋아요.
근데 이제 국토대장정 하면서 계속 걷고 발목에 부하가 계속 가니까 확실히 오른쪽 발목이 안 좋은 게 티가 나네요. 그래서 국토대장정 출발하시기 전에 본인이 발목을 다치거나 했다면 충분히 재활운동이랑 또 걷기 운동을 먼저 연습하고 도전하시길 바랄게요. 국토대장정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긴 한데 확실히 나쁜 사람들보다는 좋고 착한 사람들이 더 많다. <laughs> 이거를 이제 서울부터 쭉 내려오면서 각 지역마다 계속 느끼고 있어요. 제가 앉아서 쉬고 있으면 이제 옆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힘내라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식당에 들어가서 이제 밥을 먹으면은 이제 고생한다고 뭐 서비스라도 하나 더 해주시고, 뭐 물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안 해줘도 그만이거든요. 본인 장사하고 다 돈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고생한다고 <laughs> 아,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 보니까 정말, 아, 저도 뭔가 이렇게 도전을 하고 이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지나치지 않고 말 한마디라도 응원을 할 수 있고 뭔가를 건넬 수 있는 여유로운 사람이 돼야 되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국토대장정 많은 걸 느끼게 됩니다. 고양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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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고양, 짜오. 아, 또 이렇게 위험한 길이 나왔어요. 이 차선으로 차가 오면은 이 식물에 또 가려가지고 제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빼꼼 계속 빼고 걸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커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는 길을 두 배, 세 배 더 위험해서 엄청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무서운 도로를 <laughs> 지나서 조금 평화로운 곳으로 내려왔는데요. 어제 오 일차 네 다시경, 네 다섯 시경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물이 떨어져 가고 물을 얻을 데는 없고 체력은 떨어지고 날씨는 덥고 <laughs> 이거 약간 이렇게 더운 날에는 약간 한 네 시? <laughs> 어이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갈게, 갈게. 깜짝 놀랐네. 고개를, 고개를 빼꼼 내길래 귀엽길래 딱 찍었는데 갑자기 막 짖어버리네. 하여튼 이렇게 체력이 빠지고 한 네 시, 다섯 시 정도 될 때가 제일 힘들고 더운 것 같아요. 이제는 해가 길어져 가지고 한 시에서 두 시 정도가 아니라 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이때가 제일 더운 것 같아요. 힘들기도 한 상태고, 이때 물이 떨어지면 아 진짜 어질어질 하거든요. 물 꼭 잘 챙기셔야 돼요. 산들바람 찐빵 만두 사장님 정말 잘 먹을게요. <laughs> 옥천역 가는 길에 산들바람 찐빵 만두 파는 가게가 있거든요. 뭐 카페랑 밀푸드 이런 것들도 막 팔아요. 그래서 여기 직원분들 엄청 친절하시고 그리고 쾌활하시고 엄청 손님들에게 엄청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오, 가는 길에 우리 거북선이 있네요. 야, 멋지다.